우리 대구의 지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코로나19 극복 대구광역시 범시민 대책위원회 첫 회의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200분의 각계각층 대구시 지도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시간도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우리 대구 시민들께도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의 인내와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전국에서 보내주신 우리 성원으로 우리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다소 누그러졌습니다. 한때 하루에 741명까지 쏟아져 나오던 확진자, 병상이 부족해서 정말 병원으로 가시지도 못하고 또 댁에서 돌아가시는 정말 어처구니 없고 안타까운 그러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들 덕분에 또 우리 여기 계신 지도자 여러분들의 수고 덕분에 최근에 우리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이 한 자릿수, 그것도 한두 명 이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 한두 분도 사실은 대체로 감염 경로가 확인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많이, 또 언제든지 재유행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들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코로나19 예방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예측되어서 향후 유사한 신종 감염병이 항시 발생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방역 당국이 일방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으로 대책을 세우고 국민들에게 명령하는 그런 방식만으로는 감염병에 장기적으로 대응하는 데 우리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 해에 걸쳐서 연장하였고 또 다시 5월 5일까지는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로 방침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는 시간을 정해놓고, 즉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우리가 완전히 일상으로 옛날처럼 돌아갈 수 있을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시는 그러한 상시 방역 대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또 우리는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구시 재난안전대책본부는 따라서 오늘은 우리 지역의 각계각층 리더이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코로나19 극복 대구광역시 범시민대책위원회를 구성해서 코로나19를 완전히 종식시킬 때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화를 범시민운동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와 함께 대구시는 혹시나 다시 올지 모를 코로나19 재유행에 대비하는 비상대비 계획도 지금도 우리 기업 시민 삶으로 파고들어서 우리 시민들의 삶도 너무나 어렵습니다. 코로나19 조기 극복과 경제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만드는 데 모든 힘을 쏟아붓겠습니다. 어디에 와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고 대책에 대해서도 보고를 들으시게 될 겁니다. 하게 되는 코로나19 극복 대구광역 또 앞으로 운영 방식에 대해서 보고를 위원회를 구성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회의를 하고자 합니다. 상황에 대해서 공유하고 대책 방향과 대책 방향의 성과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각 분과별 위원회를 두고 현장에는 실무에서 우리가 범시민운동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화와 그리고 경제방역을 동시에 추진하고자 합니다. 우리 범시민대책위원회가 두 마리 토끼를 우리가 다 잡을 수 있도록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지도자 여러분께서 적극적인 참여와 선도적인 역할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보고를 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제부터는 지원단 부단장으로 수고해 주시는 병원 교수님께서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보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